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홍림의 손금 관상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자형의 이마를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자형의 이마라는 것은요, 이와 같이 이마 양쪽 가장자리가 깊게져서 이와 같이 마치 얼굴이 직면에서 쳐다보면 머리 난 부분이 M자처럼 형성되어 이런 사람을 갖다가 M자형의 이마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M자형으로요, 이마가 형성되어 있는 사람은 사물에 대한 연구심이 강하고 창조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M자형을 가진 사람은요, 직업으로 연구나 예술의 세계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를 들면 학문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문학, 공예, 디자인, 기획, 입안, 설계 등이 이런 타입의 사람이 활약할 수 있는 그런 분야입니다. 전설적인 음악가 슈베르트의 이마는 전형적인 M자형의 이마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M자형의 이마라고 해서 반드시 독창성을 나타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똑같은 M자형의 이마라도 이마가 좁은 사람은 이마가 가로 세로가 좁아서 이마의 면적이 좁은 사람은 단순한 호인에 지나지 않는다고 관상학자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M자형의 이마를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